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는 제8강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 설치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발밀도관리구역입니다. 밀도관리구역이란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거나 기반시설을 설치하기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강화해 적용하기 위해 지정하는 구역을 말합니다. 구역지정은 특별시장, 광역시장 등 군수는 주거, 상업 또는 공업지역에서의 개발 행위로 기반시설의 처리, 공급 또는 수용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 기반시설의 설치가 곤란한 지역을 개발밀도관리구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개발밀도관리구에서 해당 용도지역에 적용되는 용적률의 최대 한도 후 50%에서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하여 적용합니다. 완화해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개발밀도관리구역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개최해야 됩니다. 특별시장 등 군수는 개발밀도관리구역을 지정하거나 변경하려면 각 호의 사항을 포함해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설치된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는 개발밀도관리구역의 명칭을, 개발밀도관리구역의 범위, 건폐율 또는 용적률 강화 범위를 포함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시를 해야 됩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개발밀도관리구역에 지정을 하여 변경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고시해야 됩니다. 개발밀도관리구역 지정 또는 변경 고시는 지방자치단체 공보에 게재하는 방법에 의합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고시한 내용을 해당 기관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해야 합니다. 개발밀도관리구역 지정 기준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개발밀도구역의 지정 및 기준 및 관리 방법을 정할 때는 다음 각 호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도로, 수도 설비, 하수도, 학교 등 기반시설의 용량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으로서 다음 항목에 1에 해당하는 지역에 대해 지정을 해야 합니다. 도로 서비스 기준이 매우 낮아 차량 통행이 현저하게 지체되는 지역, 용도 지역별 도로율의 20% 이상 미달하는 지역, 향후 2년 이내에 수도에 대한 수요량이 도시시설의 시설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향후 2년 이내에 하수 발생량, 향후 2년 내에 학생 수가 학교 수용 능력 20% 이상 초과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그리고 큰 두 번째는 개발밀도 관리구역의 경계는 도로, 하천, 그 밖에 특색 있는 지역물을 이용하거나 용도지역의 경계선을 따라 설정하는 등 경계선이 분명하게 구분되도록 해야 하고, 용적률 강화 범위는 제1호 항목에 규정된 기반시설의 부족 정도를 감안해서 결정하고, 개발밀도 관리구역의 기반시설의 변화를 주기적으로 검토하여 용적률을 강화 또는 완화하거나 개발밀도 관리구역을 해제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할 것을 지정 기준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지정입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란 개발밀도관리구역 예외의 지역으로서 개발로 인하여 도로, 공원, 녹지 등 대통령으로 정하는 기반시설 설치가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기반시설을 설치하거나 그에 필요한 용지를 확보하게 하기 위하여 지정 고시하는 구역을 말합니다. 구역 지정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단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에 대하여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해야 합니다. 다만 개발 행위가 집중되어 특별시장 군수가 해당 지역의 계획적 관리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다음 각 호에 해당하지 아니한 경우라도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법 또는 다른 법령의 제정, 개정으로 인하여 행위 제한이 완화되거나 해제되는 지역, 이 법 또는 다른 법령에 따라 지정된 용도지역 등이 변경되거나 해제되어 행위 제한이 완화되는 지역, 개발행위가 현황 및 인구 증가율 등을 고려하여 대통령으로 정하는 지역 등입니다. 다음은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에서 지정 절차 및 고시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 또는 변경하려면 주민 의견을 들어야 하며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설치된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대통령의 정한 바에 따라 이를 고시해야 됩니다. 관리계획 반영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지정되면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하여야 하며 이를 도시군 관리계획에 반영하여야 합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 기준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합니다. 기반시설 설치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지역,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은 특별시장 군수는 기반시설 설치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지역으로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지역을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해당 지역의 전년도 개발행위 허가 건수가 전전년도 개발행위 건수보다 20% 이상 증가한 지역. 두 번째는 해당 지역의 전년도 인구 증가율이 그 지역이 속하는 특별시 군의 전년도 인구 증가율보다 20% 이상 높은 지역. 지정 고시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위치, 면적, 지정일자, 관계도서의 열람 방법 등을 해당 지방자치단체 공보와 인터넷 홈페이지에 고시해야 합니다. 기반시설 설치계획 수립에서 수립 내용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기반시설 설치계획을 수립할 때는 다음 각 호의 내용을 포함하여 수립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설치가 필요한 기반시설의 종류, 위치 및 규모. 두 번째는 기반시설의 설치 우선순위 및 단계별 설치계획. 세 번째는 그 밖에 기반시설의 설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 수립할 시 고려사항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기반시설 설치계획을 수립할 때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기반시설 배치는 해당 기반시설 구역의 토지이용계획 또는 앞으로 예상되는 개발 수요를 감안해 적정하게 정하고, 두 번째는 기반시설 설치 시기는 재원조달계획, 시설별 우선순위, 사용자의 편의와 예상되는 개발행위의 완료 시기 등을 감안해 합리적으로 정하고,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할 경우에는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하는 것으로 봅니다. 또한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고시일부터 1년이 되는 날까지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하면 그 1년이 되는 날의 다음 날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지정을 해제된 것으로 봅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 기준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지정 기준을 정할 때는 각 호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기반시설 구역의 기반시설이 적정하게 배치될 수 있는 규모로서 최소 10만 제곱미터 이상이고, 연접시행은 소규모 개발행위 연접단위 구역으로 지정하고, 구역 경계는 도로, 하천, 그 밖에 특색 있는 지역물을 활용해서 구역을 경계를 지정을 합니다. 다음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부과 대상 및 산정 기준입니다. 부과 대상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부과 대상인 건축행위는 단독주택 및 숙박시설 등의 시설로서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축물을 신축하거나 증축하는 행위. 다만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신축하는 경우에는 기존 건축물의 건축 연면적을 초과하는 건축행위만 부과 대상으로 합니다. 산정 기준입니다. 용지 비용은 부과 대상이 되는 건축행위가 이루어지는 토지를 대상으로 다음 각 호 기준을 곱하여 산정한 가액으로 합니다. 지역별 기반시설 설치 정도를 고려하여 0.4 범위 내에서 지방자치단체의 조례 정하는 용지 환산계수를 가액으로 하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개별공시지가 평균 및 대통령을 정하는 건축물별 기반시설 유발계수 민간개발사업자가 부담하는 부담률은 100분의 20으로 하며 특별시장 군수는 건물의 규모, 지역 특성 등을 고려하여 100분의 25의 범위에서 부담률을 가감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기반시설 유발계수입니다. 뭐 단독주택은 0.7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장, 창고시설 등. 다음은 납부기일의 연기 및 분할납부입니다. 분할납부 연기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납부 의무자가 다음 각 호 하나에 해당하여 기반시설 설치 비용을 납부하기가 곤란하고 인정되면 해당 개발사업 목적에 따른 이용상황 등을 고려하여 1년의 범위에서 납부기를 연기하거나 2년의 범위에서 분할 납부를 인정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에 뚜렷한 손실이 있을 때, 사업이 중대한 위기에 처할 때, 납부 의무자가 그 동거 가족의 질병이나 중상해로 장기 치료가 필요한 경우. 다음에는 서면 통보입니다. 특별시장 군수는 납기기일 연장 신청서 또는 분할납부 신청서를 받는 날부터 15일 이내에 납부기일 연기 또는 분할납부 여부를 서면으로 알려야 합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고 다음 강의는 제9강 용도지역 등 행위 제한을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